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블록체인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상호 운용성과 확장성에 대한 논의가 중요해졌는데, 최근 솔라나의 공동 창립자인 아나톨리 야코벤코는 이더리움이 솔라나 블록체인의 레이어 2 솔루션 역할을 할 가능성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트윗에 공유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특정 제한과 잠재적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을 솔라나 블록체인의 레이어 2로 사용하는 아이디어는 생각만큼 터무니없진 않다고 말하며 그러한 통합이 어떻게 구체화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며 기술 협력이 언뜻 생각하는 것보다 가능성이 더 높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2 솔루션은 활동이 증가하는 기간 동안 혼잡과 높은 거래 수수료를 경험한 이더리움과 같은 블록체인이 직면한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높은 처리량과 낮은 거래 비용으로 유명한 솔라나는 다양한 탈중앙화 금융 애플리케이션을 효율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케일링 솔루션은 단방향 보안을 제공하는 브릿지 프로토콜이라고 지적하면서 야코벤코는 이더리움이 솔라나의 레이어 2가 된다는 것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솔 자산 보유자가 transaction 이중 지출 또는 유효하지 않은 상태 전환의 경우에도 안전하게 솔라나로 돌아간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이 설정이 작동하려면 먼저 모든 이더리움 transaction을 솔라나에 제출하고 결과 상태에 대한 SPV 루트를 제출해야 한다고 말했는데, 마지막으로 브릿지 프로토콜 내에서 가능한 오류를 식별하고 해결하려면 시간 초과 메커니즘이 필요하다고 밝혔고, 결함의 몇 가지 예에는 루트에 대한 SPV 충돌, 유효하지 않은 루트 계산 및 검열이 포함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통합과 관련된 한계와 잠재적 위험 또한 강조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솔 자산을 보유하는 것은 안전하지만 그것을 빌려주거나 그에 대한 입장을 유지하는 것은 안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한 가지 주요 위험은 이더리움 결합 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내에서 논쟁적인 사회적 합의 포크의 가능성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에서 이더리움에 보유된 솔라나 자산의 표현은 합의 포크에서 분리되어 이러한 자산이 사실상 가치가 없게 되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야코벤코의 제안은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 비탈릭 부테린이 최근 미국 SEC가 바이낸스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미등록 증권으로 솔라나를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미국 규제당국이 어떻게 표적으로 삼고 있는지 한탄한 직후 뜨거운 반응을 얻었는데, 하지만 부테린은 이더리움의 모든 블록체인을 통해 결국 승리하고 거래소에서 쫓겨난다면 그것은 명예로운 승리 방법이 아니며 장기적으로 볼 때도 그건 해결 방안이 될 수 없을 것이라고 트윗하며 이 입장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트윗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솔라나의 거래량이 급증하며 생태계의 큰 성장을 나타냈다는 소식인데, 이런 솔라나는 NFT의 부상 덕분에 다시 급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솔라나 NFT의 인기 증가는 생태계의 낙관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최신 데이터 세트에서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고, 특히 트위터 계정 솔라나 데일리는 매직 에덴 NFT 마켓플레이스가 지난 7일 동안 가장 많은 활성 사용자 수를 자랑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블록체인의 지표를 살펴보면 유사한 성장 스토리를 알 수 있는데, 보도자료에 따르면 솔라나 NFT는 최근 몇 주 동안 총 거래수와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다고 분석했고, 놀랍게도 NFT 판매량은 지난 7일 동안 26% 이상 증가했으며 NFT 구매자 및 판매자 수는 30% 이상 크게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솔의 가격이 지난 24시간 동안 거의 2%에 급등하는 강세 추세를 보였고, 현재 시가총액은 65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약세 추세를 나타내는 거래량의 일반적인 감소로 인해 현재 급등 기간이 짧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고, 솔라나의 일주 가격 변동성은 솔에 대한 미결제 약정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잠재적인 상승세의 끝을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가격 추세의 가능성을 나타내는데, 솔의 높은 바이낸스 자금 조달 비율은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수요를 반영하여 토큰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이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지만, 이런 거래량 증가와 NFT의 급증은 솔라나에 대한 긍정적인 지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